유전자 세포 쪽, 치료제 쪽으로 해서 저희의 이제 modality를 좀 넓히는 그런 의약품 생산으로 사업을 다각화할 예정이고, 오히려 코로나 이슈라는 게 저희 바이오 제약 산업에 부흥을 할 수 있는 좀 이렇게 증가 이렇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사명은 이제 에스티젠 바이오인데 거기 full name은 Science Technology Gene Bio예요. 그래서 뭐 지금은 저희 회사가 단일항체나 뭐 재조합 단백질 이런 위주로 의약품을 생산을 하고 있는데, 향후에는 현재 좀 트렌드인 유전자 세포 쪽, 치료제 쪽으로 해서 저희 이제 modality를 좀 넓히는 그런 의약품 생산으로 사업을 다각화할 예정이고, 그래서 이런 저희의 목표나 비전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하려고 이렇게 이름을 사명을 지은 거고요. 저희는 크게 세 개의 실로 나누어져 있어요. 뭐 생산실, 그리고 품질실, 제가 속해 있는 경영지원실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설명을 쉽게 드리면 생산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료 의약품이랑 완제 의약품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그래서 이제 DSDP로 나누어져 있고, 그 DSDP를 말 그대로 생산하는 부서고요. 그리고 품질실 같은 경우에는 그 생산된 제품에 대한 품질을 확인하고 인증하는 그런 부서이고, 제가 속해 있는 경영지원실은 뭐 재무나 사업, 뭐 경영, 운영, 관리 이런 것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생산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원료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병원에 가게 되면 주사를 맞잖아요. 그 주사 안에 들어있는 약액이라고 저희가 쉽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 약액을 만드는 팀이 이제 DS 제조팀이라는 팀이고, 그 만든 약액을 주사기에 담는, 그리고 이제 포장을 하는 그 팀이 DP팀이라고 해서, 예, 그거를 이제 우리말로 완제의약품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업개발팀은 고객사를 가장 먼저 만나고요. 가장 먼저 만나고 제일 앞에서 만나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제 고객사 제품의 전체적인 라이프 사이클을 관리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업계 분석이나 뭐 시장 조사, 그리고 뭐 경쟁업체 분석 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중장기적인 사업 전략을 구상하고요. 그리고 그 구상된 전략에 따라서 후보 고객사를 발굴하고, 또 그 후보 고객사한테 어떤 사업을 제안한다던가, 그리고 그 제안된 사업을 가지고 계약하는 그런 업무들을 주로 하고 있고요. 아니면 또 고객사뿐만이 아니라 내부 유관부서와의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또 저희의 하나의 주 업무예요. 한편으로는 홍보 활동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뭐 매년 지금 코로나 시즌이라서 뭐 컨퍼런스나 전시회 이런 데 참석이 좀 불가하긴 한데요. 올해는 다시 이제 준비해서 이제 국내나 일본 쪽 전시에 참석해서 홍보 활동하려고 지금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일단은 보통 제약이나 뭐 ST보다는 저희가 아마 평균 연령이 많이 낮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평균 연령이 한 약 32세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좀 20, 30대 젊은 인력이 많다 보니까 좀 회사 분위기가 좀 뭐 활기차고 밝고 이런 거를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되게 좋은 것 같고, 구성원 하나하나를 좀 챙긴다는 경영진에서 이제 이런 것 좀 많이 느낄 수가 있는데, 회사에 바라는 점이나 이런 게 있다면 익명의 편지함 같은 걸 통해서 저희 사장님, 대표님께 자유롭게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 대표님이 바로바로 피드백 해주시고 그거를 엘리베이터나 뭐 저희 사내 게시판에 다 게시해서 이렇게 해결하겠다, 오히려 뭐 이런 걸 고민해줘서 고맙다, 이렇게 코멘트를 남겨주셔서 좀 소통하는 거에 좀 아무래도 젊은 기업이다 보니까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또 한편으로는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육아휴직 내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근데 저희 에스티젠바이오는 그런 거에 좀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좀 기회를 엿보고는 있는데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코로나 이슈가 되게 심각해지고 있어서 사실 최근에는 오미크론 때문에 더 확진자 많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저희 CMO가 하는 일이 저희 제품이 아니라 고객사의 제품을 받아서 생산을 하다 보니까 최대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이제 뭐 현장 인력들 말고는 뭐 재택근무나 유연근무제 통해서 이렇게 코로나 확진이 되는 리스크를 최소화하려고 하는, 그렇게 준비하는 모습도 되게 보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인터뷰가 5월 1일 날 게시된다고 제가 봤는데 제가 딱 2년 전 5월 1일 날 여기 입사를 했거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에스티젠바이오 사업개발팀에 합류하기 전에 바로 전 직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이오시밀러라는 그런 약을 개발하는 연구개발 회사에서 뭐 기술 이전 업무나 공정개발 업무를 담당을 했었는데 에스티젠바이오의 고객사 중에 하나였어요, 제가. 그래서 처음 뭐 저는 생산이나 품질 이런 쪽에 있었으니까 좀 어렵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오히려 제가 했던 경험들이 사업개발팀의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요즘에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뭐 현장에서의 업무들이나 아니면 연구개발을 하는 고객사들이 어떤 업무들을 하고 있는지 제가 아니까 회사 사업 전략에 대해서 구상할 때 좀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뭐 최근 코로나 이슈 이런 것 때문에 사실 CMO나 CDMO 좀 붐이 좀 일어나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저희 쪽으로 사업 수주나 이렇게 문을 두드리는 일들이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코로나 이슈라는 게 저희 바이오 제약 산업에 좀 부흥을 할 수 있는 좀 산업에 대한 게 증가 이렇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